안녕하세요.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휘 2020년 12월 24일 목요일 방송입니다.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올해 들어서 가장 조용한 크리스마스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좀 잘 보내시기 바라면서요. 자, 글로벌 세상 이야기 네 가지 소식 갖고 왔습니다. 자, 올해 큰 변화가 뭐냐면요. 사무실에 근무 안 하고 집에 있다가 재택근무 방콕 집콕 하다 보니까요. 주변 환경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재택근무 임대시장이 큰 변화가 있다. 우리나라도 아마 거의 비슷하게 갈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 한 3년 동안 우리나라의 이제 조선 3사 빅3가 그래도 저 수주 물량이 최고로 많았거든요. 근데 올해 상반기에 이제 중국한테 뺏긴 것을 11월, 12월 들어와서 수주 물량이 지금 폭증하고 있습니다. 조선. 그래서 세계 1위 탈환할 것인가. 세 번째 소식은 지금까지도 오늘부터 5인 이상 만남 식사하지 말라고 지금 강제적으로 지금 방역 대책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집 혼자 거리두기 집콕 방콕 하다 보니까 올 1년을 갖다가 한번 트렌드 흐름을 보니까 라이프 스타일이 많이 변화했습니다. 이 내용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소식은 전 세계 코로나가 확산되는 가운데 주요 포인트는 지금 백신을 접종하는 국가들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캐나다도 지금 확보한 물량을 더 지금 추가시켰고요. 미국도 더 추가시켰습니다. 그리고 남미에서 멕시코가 처음으로 지금 백신을 갖다가 확보해 갖고 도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네 가지 소식을 중심으로 최신 속보 포함해서 내용을 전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자, 미국의 재택근무가 확산되다 보니까요, 임대시장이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자, 올해 코로나 장기적인 재택근무 진행하다 보니까 주로 회사에 가지 않아도 근무 환경이 가능한 업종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IT 업종이나 관련된 업종들이죠. 우리나라도 비슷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만나서 대면으로 하는 비즈니스보다는 비대면을 하면서 업무 효율을 올릴 수 있는 이런 사업군들이 계속 지금 이 방향으로 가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사무실을 가서 근무를 하면은 사무실의 어떤 공간을 활용해야 되는데 지금 이 활용을 갖다가 어느 장소든 간에 지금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재택근무가 장기화되다 보니까요, 기업들이 사용하던 사무실 공간을 기존에 이제 사용하던 공간이 계약 기간이 되면 자꾸 새로운 시설이나 새로운 쪽으로 좀 장소를 옮기거든요. 근데 그냥 사용하던 사무실 공간을 재임대하고 그대로 그냥 진행하는 사례가 당분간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와 같이 맞물려서 미국의 부동산 시장에서 워낙 고층 빌딩이 많고 하다 보니까 중심가에 사무실 빌딩 같은 경우 재임대, 재고 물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전을 해야지 자꾸 새로운 빌딩이라든가 오피스들도 선순환이 되는데 당분간은 임대시장 지금 축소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회복한다고 해도 이전 수준보다 한 10에서 15% 적은 수준으로 지금 떨어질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주요 중심가지요, 월스트리트, 뉴욕, 샌프란시스코 등 대도시 지역의 사무실 수요는 큰 폭으로 이제 감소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제가 이제 항상 포인트 정리하지만요, 앞으로는 사람이 몰려있는 주거 환경, 몰려있는 사무실에서 같이 어울려서 하는 것보다는 이제는 화상회의, 온라인 회의, 뭐 다양한 회의가 이제 트렌드가 되다 보니까 우리는 일정한 자기의 장소의 공간에 있으면서 효율성을 내서 또 이게 화상 채팅을 통해서 이제 어떤 대화, 회의를 할 수 있는 이런 게 이제 자꾸 정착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실 임대는 통상 장기적인 임대지만은 시간이 흐르면은 시장은 크게 서서히 변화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사무실 임대가 거의 지금 뭐 실종된 상태라고 해갖고요. 지금 수요 감소는 사무실 임대료 하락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뉴욕시의 랜드마크가 될 사무실 빌딩인 원 밴더빌트 빌딩을 갖다가 한 30억 달러를 들여서 완공을 했거든요. 근데 SL 그린은 임대료를 갖다가 뭐 신축 건물도 5에서 10% 낮은 수준으로 지금 지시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임차인이 원하면은 사무실 공간의 리모델링 비용도 지금 지원하는 조건까지 제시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제 방콕, 그 다음에 재택근무로 인해서 빌딩 업계가 환경이 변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 우리나라의 조선 3사 세계 1위 탈환할 것인가? 우리나라 빅3 조선 3사가 있습니다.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이 있는데요. 이제 연말이 돼갖고 11월, 12월 들어서 수주 물량이 그냥 폭증하고 있습니다. 상반기까지는 상당히 안 좋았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LNG 원유선 등 수주 물량이 급증하고요. 건조 기술력이 뛰어난 한국 조선기업의 수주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 상반기까지 코로나19에 이제 불황의 수주가 저조한 것이 조선업계였습니다. 한국의 조선업계는 선박 수주량의 3년 연속 세계 1위를 기록했고요. 상반기 실적 저조로 중국에게 이제 자리를 빼앗겼죠. 근데 이제 12월 23일 국내 조선 3사 올해 수주 실적 포함해서 실적을 보니까요. 한국조선해양 116척 11조 440억 원, 삼성중공업 36척 6조 500억 원, 대우조선해양 32척 5조 9,070억 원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중공업도 12월 20일부터 액화천연가스 LNG 운반선을 수주했고요. 올해 36척 수주 중에 23척이 11월, 12월에 대거적으로 이제 수주 물량이 몰렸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번 궁금하시죠? 왜 연말에 이렇게 수주가 늘어날까요? 코로나19 이후를 대비한 각국의 경제 부흥 정책으로 지금 예상되고요. 또 이제 내년 1월 20일 날 조 바이든이 미국의 46대 대통령이 되거든요. 취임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조 바이든의 정책, 다자무역을 강조한 이 내용이 거의 여기에 또 호재로 지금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 백신 접종의 확산으로 경제 회복에 대한 전 세계 이제 낙관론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서 물량이 늘어날 거다 해서 이제 수주 물량이 증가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수주 물량이 늘어나면요, 중국보다 우리나라 수주 물량이 지금 급증할 걸로 예상돼서 다시 전 세계 조선사업 수주 물량 1위를 다시 유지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은요. 자, 최근에 우리나라도 보면은 집콕 방콕에 대해서 변화한 사항이 있습니다. 사람이 외출을 하고 해야 되는데 외출 안 하면 어떠했죠? 뭐 옷이라든가 신경 안 쓰고 또 하루에 이제 집에 뭐 장기적으로 2, 3일 있다 보면은 뭐 머리라든가 뭐 샤워를 좀 안 하겠죠. 특히 이제 겨울이니까요. 그래서 재택근무가 증가하다 보니까 또 일정한 거리두기, 혼자 살기, 또 혼자 있기가 늘면서요. 생활의 라이프 스타일이 많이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관련된 용품들, 상품들이 크게 변화합니다. 자, 외출이 줄면서 샴푸, 화장 등 외출을 위한 용품이 감소하기 시작했고요. 주로 이제 머리를 자주 감질 않고 2, 3일 버티다 보니까 샴푸, 린스, 어떤 상품에 대한 수요량이 서서히 좀 줄어들기 시작하고, 아무래도 일정 공간에 있으면서 외부로 다녀야 되는데 일정 공간에 사람들이 몰려들다 보니까 집안 내에서 청결 위생, 청소용품 상품들이 계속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제 급증한 것이 물티슈, 그 다음에 생활 필수용품들, 뭐 우리가 이제 먹거리 상품들이죠. 라면, 그 다음에 냉동 상품, 만두, 그 다음에 관련 상품들, 또 통조림 이런 상품들 계속 늘어납니다. 그리고 마셔야 되니까 물, 생수가 급증했고요. 주방 세제용품, 또 이제 항상 우리가 이제 뭐예요, 불황이라든가 외부 활동 자제하면 가장 우리가 사재기 하는 게 뭐죠? 화장지, 휴지 관련 상품들이죠. 이런 상품들이 계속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뭐 5인 이상 모이지 말라, 뭐 내년 1월 초까지 또 식사를 하지 말라, 이렇게 방역이 강화된 상태다 보니까 점포를 방문해서 식사하는 횟수가 줄고 또 밖에 나가갖고 사람들을 만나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동을 못하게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꾸 없는 쪽으로, 아마 이제 요즘 여러분들도 그럴 거예요. 외부에 이제 음식점 식사로 들어갈 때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으면 안 가게 될 거예요. 주로 이제 주변에 그렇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몰려 있지 않은 또 넓은 공간에 아마 식당 쪽으로 가서 식사를 하게 될 겁니다. 이것도 이제 올해 큰 트렌드로 변했고요. 또 편의점 같은 데 가서 물건을 사갖고 해야 되는데 편의점이나 오히려 이제 간편한 주문 배달, 그래서 편의점에 테이크아웃 해갖고 물건을 사서 점심 저녁을 식사하는 사람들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주문하고 배송 배달하는 물량이 늘다 보니까 이 상황은 라스트 마일과 연결돼서 계속 폭증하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당분간 내년에도 이 상황은 지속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상황 한번 총정리했습니다. 전 세계가 포인트는 이겁니다. 코로나 백신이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해서 이제 존슨앤드존슨의 얀센까지 이제 내년 연초 1월 되면 승인을 좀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또 지금 러시아, 그다음 중국의 백신이 지금 수출을 진행 중에 있다 보니까 전 세계에는 내년도의 키워드는 백신 접종 빨리 맞아서 안정화시키자가 아마 주요 키워드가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 오늘 제가 이제 아침 방송 또 어제 라이브 방송 보니까 뭐 얀센하고 지금 계약 물량을 좀 들여오고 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준비할 건 준비하고 일단은 방향을 속도를 내야 되는데 지금 백신 일단 수주 물량 우리나라 확실히 늦어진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현실을 직시할 줄 알아야 되고요. 일단은 준비해놓고 백신 접종을 맞냐 안 맞냐는 트렌드를 봐야 되는데 우리 지금 해갖고 내년도 언제 맞는다고요? 우리나라는 상반기 힘들고요. 하반기 들어가서 그것도 맞을까 말까 지금 불투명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국가들은 벌써 진행했고 내년도 상반기 벌써 이제 1월부터 진행해갖고 상반기에는 벌써 웬만한 국가의 거기 60, 70까지 거의 수준까지 진행되고 있답니다. 자, 전 세계 상황 제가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백신 접종, 미국, 캐나다, 멕시코, 아르헨티나 상황 같습니다. 자, 미국은 화이자, 모더나 매입으로 상반기까지 2억 명분 접종, 그러니까 4억 회 분량을 갖다가 주문이 거의 가능해갖고 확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거 전문 용어로 전시법을 동원해갖고 화이자 백신을 만들려면은 생산 공장에다가 원료를 공급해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미국 정부가 국방물자 생산법을 동원해 갖고요, 화이자의 백신 원료를 제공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화이자의 2억 회분, 모더나에도 2억 회분에서 총 4억 회분이죠. 한 사람이 맞는 거는 두 번을 2회를 접종해야 됩니다. 한 번 맞고 나서 3주, 4주 지나고 또 한 번 맞는 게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년 상반기 6월이나 7월까지는 미국은 총 4억 회분이니까 2억 명이 백신을 접종할 수 있는 물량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참고로 화이자 백신하고 모더나 백신은요, 접종이 가능한 연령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이자 백신은 16세 이상이 맞아야 되고요. 모더나 백신은 18세 이상이 접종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인의 인구가 3억 3천 명이니까 그 중에 가능 연령을 추정해 보니까 총 2억 6천만 명이 백신을 접종할 수 있는 가능 연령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 상황까지, 물론 이제 전 세계 확진자도 많고 사망자가 많지만은 미국은 물량 확보는 안정권까지 왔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중남미 중에서 멕시코가요, 첫 화이자가 도착했습니다. 물론 이제 2021년 1월 말까지 총 140만 회분이 도착 예정이고요. 화이자에 대해서 3,400만 회분 백신 구매를 계약한 것이 지금 멕시코의 상황입니다.
자, 아르헨티나도 지금 러시아 백신을 지금 승인 중에 있고요. 그래서 이제 멕시코에 12월 24일 날부터 이제 의료진에게 접종을 시작해 갖고 진행한다 그러고요. 또 칠레도 12월 24일, 남미에 있는 칠레도 12월 24일에 화이자 백신이 도착한다고 합니다. 또 아르헨티나는 러시아의 스푸트니크 V 백신을 갖다가 지금 실어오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전에 선매 계약을 한 캐나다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화이자를 갖다 선매 계약했는데요. 모더나도 백신을 승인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여러분들 백신은 운반 수송이 진짜 이게 중요한데요. 참고로 화이자는 영하 70도에서 보관하지만은 모더나는 영하 20도에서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화이자보다는 유통이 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캐나다도 모더나를 4천만 회분 공급 내년 21년 말까지 지금 예상되고 있고요. 화이자도 사전 선매입으로 지금 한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는 지금 이렇게 흐름이 움직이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의 방역 대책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급하게 그냥 그때그때 어떤 처방전이 아닌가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신 빨리 들어와서 안정화시키고 맞는 연령대를 선별해야 되는데 지금 뭐 내년에 들어와서 언제 선별하겠습니까? 전 세계에서 빨리빨리 문화의 한국이 어쩌다가 이렇게 한 발짝 늦는 생명과 위생에 관련된 이 부분은 지금 뒤처지고 있는 것이 글로벌 세상을 제가 보면서 지금 계속 하반기 상황을 주시해 보니까 상당히 늦은 것 현실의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글로벌 세상 들려준 남자 조철휘, 미국의 재택근무 변화에 임대시장 변화, 한국의 조선 3사 1위 탈환 수주가 늘어나면 가능하다. 한국의 집콕 방콕 라이프스타일에 따라서 주변 관련 상품의 변화가 달라지고 있다. 전 세계는 지금 백신 접종을 해서 빨리 지금 속도를 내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계약해 하니 많이 그래서 내년 상반기까지도 힘들고요. 하반기 들어와서 물량도 확보 물량이 그렇게 큰 물량이 아닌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소중한 시간 잘 보내시고요. 마지막에 구독 안 누르신 분 쿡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